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느 날 대화가 줄어들고 약속은 자꾸 미뤄지고 상대의 기쁨과 슬픔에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 때 그건 관계가 끝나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첫 번째, 대화가 건조해집니다. 짧은 말, 의무적인 답변만 오갑니다. 두 번째, 만남이 우선순위에서 밀립니다. 바쁘다는 말이 늘어나면 마음은 이미 멀어진 것이지요. 세 번째, 무관심이 자리 잡습니다. 예전엔 함께 웃고 울던 일이 더 이상 아무런 감정을 일으키지 않을 때 관계는 이미 끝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 붙잡으려 애쓰지 말고 억지로 이어가려 하지 마세요. 거리를 두고 흘려보내는 것이 상처를 덜고 나를 지키는 길입니다. 관계의 끝은 패배가 아니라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기 위한 자리 비움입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조용히 마음을 정리해 보세요. 남은 건 아픔이 아니라 더 깊은 지혜와 자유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끝나가는 관계 앞에서 어떤 태도를 선택하시겠습니까?